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먹거리 편의점의 아이스 커피입니다. 둘 다 1,500원에 얼음컵까지 들어있고요. 아이스 카라멜 마키아토하고 아메리카노. 자, 이거 뭐 칼로리 무진장 높겠죠? 에이? 105칼로리밖에 안 돼? 아메리카노는 더 낫겠죠? 10칼로리. 자, 상당히 얕은 편인데. 자, 얼음에 시원하게 타서 드시면 좋은데, 또 비싼 데서 드시는 것보다, 자, 이렇게 씨유 편의점에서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자, 드시는 방법은 얼음컵 따서, 이거 말고 그 커피 말고도 음료수 많습니다. 자, 이쪽에다가 부어서, 시원해 보여라.
키 없어도 되는데.
자, 이렇게 해서, 자, 녹여서 먹어봅시다. 자, 이제 녹으면 빨대 꽂아서. 뭐야, 라인이야? 네이버 라인이네. 자, 먹어봅시다. 좀 묽긴 하죠? 시원한 건 딱 좋은데. 자, 한밤중에 딱 드시기는 좋으니까 비싸게 편의점 가서 드시기, 아니, 편의점 된다. 커피숍 가서 드시기보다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. 달짝지근한 게 좋다. 이거 옛날에 1,000원 정도 받지 않았나? 몇 년 전만, 한 작년, 재작년만 해도? 1,500원, 요즘 한 1,500원씩 받는 것 같아.
어떤 게?
이거
이거 1,000원인 것 같은데?
근데 얼음까지 하면 1,500원이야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옛날에 얼음까지 해서 1,000원이었지.
어,
이것도 올랐어요.
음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